안 하고.
아, 저보다 한 살 많은데, 그냥 친구처럼 하기로 했어요. 오빠는 좀 반칙 같고. 오빠 뭐 달라진 거 없어?
오늘이 더 멋있는 것 같아. 머리 내리고. 아.
외국 자주 가?
자주 갔었는데 올해는 2번밖에 못 갔어.
오빠가 어디 뭐 홍콩 같은 데 한번 보내줄까?
내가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.
아유. 이거 단추 없어? 단추 채워.
채워주세요.
응.
<laughs>
일로 와. 그 남들이 볼까봐 좀 그렇다. 밥 안 먹었지? 여기 2층 한번 올라가 볼까? 어. The Great Asian Cuisine. 좋아하는 차 있어?
그냥 큰 차.
큰 차 좋아해? 스타렉스 이런 거 좋아해? 볼보?
그냥 SUV 좋아요. 무슨 차 좋아해요?
아무튼 기본적으로 이 차를 좋아하지. 응?
<laughs>
<laughs> 동생들이 슈퍼카를 많이 타는데 몸이 커가지고 슈퍼카를 못 타.
응. 개인적으로 슈퍼카 별로 안 좋아해요.
안 좋아한다는 거 타본 적이 있다는 거네? 누구 차였지?
친한 오빠.
친한 오빠, 그 오빠 지금 구속됐니 혹시?
응?
아니야?
응.
슈퍼카는 2인승인데 단둘이 탔겠네?
응. <laughs> 나랑 방송에서 잘 못 먹겠어.
그럼 내 사랑은 어떻게 먹을 건데?
방송 안 할 때.
예, 여기 어때죠? 예, 거기 어때요? 아, 저 그때요. 예, 그때요. 오케이. 그때 봬요. 운동은 뭐 좋아한다 그랬지? 그때 승마도 한다 그랬고, 저 스쿠버.
커버. 네.
나도 스쿠버 많이 했는데, 예전에.
아, 진짜?
예전에 밀베 가면은, 예, 바깥 사이드로 돌 때 많이 했었어.
밀베가 어디예요?
아, 이렇게 스쿠버 많이 하는 지역에 있어. 저 양양 쪽에 있는 밀베랑 위에, 그 예전 중국 쪽에 포친키 밑에 내려가면은, 그 이렇게 바닷가 끼고 있잖아.
아.
상해랑 광저우랑 밀타랑 안쪽에 끼고 들어가면 이쪽에. 나 많이 했고. 뭐 그런 건 안 하나? 스카이다이빙 이런 건 안 해봤어.
아, 그런 거는 무서워요.
난 많이 했는데. 그 캄보디아 쪽 가면 사녹이라고 있거든. 되게 좋아.
겁이 없어요?
근데 막상 가면은 다 뛰어내리니까 안 뛰어내릴 수가 없어.
아, 진짜?
왜냐면 안 뛰어내리면 결국에 나만 남는 거잖아.
아.
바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죽자 하고 뛰어내리지. 꽃꽂이 같은 건 하나?
해봤어요.
그래? 오빠도 치코리타 많이 했는데.
넌 되게 하얀 도화지 같다.
그려주세요.
오빠의 방망이래. 아, 누나, 제 손.
<laughs> 아, 미안해.
숨다.
어?
숨다.
뭐?
다 숨다. 우리 두 번째 코스는 저기야. 사실 너한테 고백할 게 있어.
네.
나 오늘 소개팅이야.
알아요.
소개팅 2시간이면 끝나니까 주변에 대기하고 있어. 오빠랑 오늘 술 한잔 하자. 방송 끄고. 진짜야?
응.
나 술 먹으면 막 스킨십 하는데?
응.
막 스킨십 하다 우리 집에 데려갈 건데?
가 있을게, 그냥.